안녕하세요. 신의변호TV 신은숙 변호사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춥기는 하지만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운동하기도 좋고 식욕도 좋고 또 곧 우리 with 코로나 시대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서 모임이 전면적으로 풀리지 않겠습니까? 우리 동창 본 지 3년 됐습니다. 또 올해는 동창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송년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 다만 우리 코로나 조심하시면서 건강 조심하시자고요. 오늘은요, 오랜만에 제가 사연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내주신 사연은 간단하긴 하지만 여러 가지 쟁점을 담고 있어서 우리 다 같이 정보를 공유하면서 무엇이 문제인가 이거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선정을 했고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사연의 이제 주요 내용은 돈을 모두 이제 아내가 어디에 썼는지 모르고 현재 많이 벌어온 것 같은데 빚만 남았고, 그 다음에 그걸 어디다 썼냐고 물어보니까 이혼하자 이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무엇이 쟁점인지, 그리고 이 사연을 주신 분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을 보면, 저는 결혼한 지 22년 차 되는 남성입니다. 남성분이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결혼해서 20년이 넘도록 살면서 저는 매월 받은 급여를 1원도 떼지 않고 아내에게 송금을 해줬고요. 그리고 아내도 맞벌이를 해서 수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급여와 그 다음에 아내의 급여 모두를 아내가 관리를 했습니다. 저는 급여에서 1원도 떼지 않고 제가 별도로 과외수당으로 생기는 수당 이런 걸로 제 용돈을 썼습니다. 급여에선 1원도 제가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집은 제가 결혼 전에 가지고 있던 조그만 아파트를 불려서 현재는 이제 40평대의 아파트에 살고 계신다라고 합니다. 자녀로는 딸 두 분이 있으시고 큰딸은 결혼을 이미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작은 딸과 함께 살고 있다라고 하는데, 올해 우연히 이 남자분이 아내가 관리하고 있는 통장에서 돈이 전부 카드 회사로 이체되고 있는 사실을 처음 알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성분이 너무 놀라서 그때서 이제 부랴부랴 이제 아파트의 등기부등본도 확인해 보니까 세상에 7, 8년 전에 무려 8천만 원을 담보대출해서 쓴 사실까지 이제 알게 됐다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읽고 보면 이제 이분이 결혼한 지가 20년이 넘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세대에는 보통 아내분들이 이제 경제권을 가지고 관리를 하셨죠. 남편분들이 용돈을 쓰고 이제 평범한 가정이죠. 뭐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요즘 젊은 부부들 같은 경우는 각자의 급여는 각자 관리하고 생활비 통장에 일정 금액을 넣고 거기서 생활비를 쓰는, 그 다음에 상대 배우자가 자기의 돈은 그것을 어디에 투자를 하든 취미를 하든 이런 건 관여하지 않겠다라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에 비하면 20년 차가 넘은 분들은 오히려 아내나 남편분들이 혼자 다 관리하는 게 일반적이었죠. 근데 그 이 가정도 그랬죠.
근데 보통 이제 돈을 벌어다가 돈을 관리해달라고 이렇게 맡기는 사람 쪽에서는 대략 한 달에 얼마 정도는 저축이 되고 있을 거야, 이런 믿음을 갖고 계시죠. 물론 이제 주는 사람은 쓰는 사람에 비해서 더 크다고 생각하고 받아서 쓰는 사람은 이제 늘 모자르죠. 그렇긴 해도 아마 이제 맞벌이도 하고 하니까 얼마 정도 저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노후 준비도 됐을 거야, 이런 생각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분처럼 어느 날 20년이 지나가지고 세상에 집이 나도 모르게 담보로 잡혀서 대출이 돼 있고, 얼마나 빚이 많고 카드를 많이 썼길래 두 사람이 합한 그 월급이 전부 카드 회사로 이체되고, 이런 거를 보면 정말 충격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태까지 살아온 20여 년의 부부 생활이 한 번에 무너지는 그런 충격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남자분이 아마 그런 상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때 상대방한테 물어보게 되죠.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내 월급 다 주고 당신 월급도 있고 한데 애들 이미 시집가고 돈 쓸 일도 없는데 왜 이 많은 빚이 있는 거야? 도대체 어디에 쓴 거야? 이거 당연히 물어볼 것 같은데 이 남자분도 이제 그랬겠죠. 그래서 이제 본인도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왜 카드 회사로 다 이체가 되고 왜 담보대출이 있어? 라고 물어보니까, 아니 세상에 아내분이 이미 시집가서 없는 딸, 그 딸아이 저기 초등학교 중학교 때 과외비를 여태 못 갚았다라고 답변을 하더랍니다. 어이가 없죠. 제가 생각해도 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그게 왜 지금까지 카드빚으로 남아있는지 카드 내역서 좀 보여줘봐. 그랬더니 거절을 합니다. 거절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혼하자고 한답니다. 그걸 보여달랬다고. 남자분 입장에서는 상당히 당황스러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본인이 뭔가 이렇게 숨길 게 있으면 보여달라, 내놔라 그러면은 이렇게 어깃장을 놓죠. 이혼하면 되잖아. 왜 살아? 나를 이렇게 못 믿어? 그러니까 A라고 묻고 있는데 B라고 답을 하죠, 보통. 뭔가 이상하죠. 그냥 내놓으면 되는데 이렇게 떳떳하면 내놓지 못하면서 이런 답변을 했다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아니 우리가 은퇴 이후에, 퇴직한 이후에 종신보험으로 들어오는 건 물론이고 혹시나 모르는 중대 질병에 대해서 들어오는 보험료까지 대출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아우 진짜 이 정도면 정말 빚이 많은 건데요. 이해가 안 되네요. 그래서 제가 놀라서 과거 결혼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제 월급 통장의 입출금 내역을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세상에 들어온 월급보다 지출이 항상 많았습니다. 근데 전 정말 이거를 몰랐습니다. 남자분은 그걸 몰랐다라고 합니다. 그냥 믿거니 하고 맡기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매년 평균 수입이 본인이 한 5천만 원 정도 됐는데요. 최근에 지출이 9천만 원 정도였다라는 겁니다. 글쎄요, 저 이해가 안 되는 게, 아이가 이제 결혼을 하던 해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요즘 딸이라고 그래도 사실 혼수 예단하면 몇 천만 원은 들거든요. 그런 애 아니고서는 성인 가족 4인이 9천만 원의 카드를 쓸 정도로 지출이 있을까? 글쎄요, 생활 수준 따라 다르지만 이분이 이렇게 펄쩍 뛸 정도면 좀 과하다는 거죠. 굉장히 놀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편분이 그럼 올해부터 내가 관리할게. 통장하고 그거 다 내놔. 카드 다 내놔. 그랬더니 아내분은 무조건 이혼하자고 한답니다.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유, 답답하시겠네요. 이 상황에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거, 첫 번째, 이혼을 할 것인지 생각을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돈 문제가 대단히 중요하죠, 요즘은. 최근에 그저껜가 제가 이제 신문기사를 살펴보니까 과거와 달리 전 연령대에서 경제적인 사유가 이혼 사유 1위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전 연령대에서 압도적으로 외도가 높았습니다. 부정행위가. 그런데 최근은 황혼이혼에서조차도 경제적인 사유가 1, 2위를 넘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정행위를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사유가 중요한 이혼 사유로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빚입니다. 빚. 특히 신혼이혼, 결혼 연차가 몇 년 안 되는 신혼이혼의 주된 사유가 그 배우자 모르게 진 빚입니다. 이게 상당히 예민하게 좌우를 합니다. 그래서 빚이라는 게 있다라고 하면 갚기도 힘들고 이제 어려우니까, 또 하나 신뢰할 수 없다, 뭐 이런 이유를 얘기합니다. 황혼이혼에서는 사실상 그 부정행위가 압도적으로 1위였는데 지금은 물론 성격 차이를 배제하고 경제적인 사유가 1위로 올라올 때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혼한다 그러면 경제적인 사유 아니겠습니까? 나 모르는 빚, 그 다음에 내가 모르는 과다한 지출, 이게 이제 이혼 사유가 될 것인가, 이거 하나. 두 번째, 지금 살고 있는 재산이 아마 이렇게 빚이 많다라고 하면 유일한 재산이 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담보대출 9천만 원을 제외하고 이건 어떻게 분할해야 될 것인가. 더군다나 이 남자분이 결혼 전부터 가지고 있던 작은 집이 시작돼서 현재에 이른 건데, 이것을 빚을 과다하게 쓴 아내에게 5대5로 나눠야 될 것인가, 이게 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혼을 안 하신다라고 하면 아내에게 그 자료를 요청해서 그 카드 내역서를 보는 방법 외에는 배우자라 하더라도 상대 아내의 금융거래 내역이나 카드 내역 조회를 요청할 수는 없습니다. 요청해도 이제 들어주지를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만약에 이 빚이 가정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발생한 것이라고 하면 이건 남편도 같이 갚아줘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뭘까요? 아이들의 교육비, 그 다음에 주택을 구입할 때 들어간 돈, 이런 거는 이제 남편도 같이 부담해야 되는데, 지금 아내가 주장하는 거는 결혼한 딸이 초등학교 때 했던 과외비도 아직 못 갚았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사실 믿기 어렵죠. 근데 못 갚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대단히 대단히 고액의 과외비여야 되죠. 그럼 남편분은 이걸 몰랐다는 거잖아요. 만약에 실제로 이렇게 고액 과외비를 지출했다 하더라도 남편은 몰랐다는 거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판례가 있습니다. 배우자가 동의하지 않는 고액의 교육비, 그러니까 평범한 가정의 일반적인 교육비를 훨씬 초과하는 고액의 교육비에 대해서는 배우자는 책임이 없다 라는 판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내분이 정말 고액의 과외비나 교육비에 대해서 현재 빚이 있다 하더라도 남편분이 몰랐고 동의를 안 했다라고 하면 남편분에게 이혼할 때 그분을 갚고 나머지를 분할하자 라는 주장이 먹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아내분이 혼자 부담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거, 배우자의 동의 없는 고액의 교육비 배우자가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하나 나오는 건데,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그 과외비나 교육비로 애가 초등학교 때 결혼했으면 20년 전께 여태까지 있을 리 없잖아요. 그러면 이혼을 안 하면 이걸 들여다볼 수 없지만, 만약에 남편분이 이혼을 선택해서 이혼 소송을 제기한다라고 하면 남편이 모르는 과다한 채무 발생, 이게 가정경제하고 상관이 없다라면 이혼 사유가 됩니다. 이혼 사유가 되고 이혼이 되게 될 건데, 이혼 소송을 제기하면 아내의 금융거래 내역, 그 다음에 보험, 가입, 해지 내역, 그 다음에 카드 사용 내역 전부 조회가 가능합니다. 전부 싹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아내하고 남편이 맞벌이해서 들어온 수입이 얼마이고 그 돈이 10년 동안 도대체 뭐 물론 이제 필요하면 그 이전도 됩니다. 어떻게 지출이 됐는지가 아주 소상히 남아 있습니다. 금융거래 내역, 카드 사용 내역 없어지지 않습니다. 해지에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혼 소송을 제기하시고 조회 요청을 하면 법원을 통해서 이것을 들여다볼 수 있다. 근데 이 사안에서 답답한 게 뭘까요? 그렇게 본들 아내한테 재산이 없으면 그걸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런 부분이 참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이 남편분의 사연이 안타깝기도 하지만 어찌 보면 그 당시에 20여 년 전에 뭐 다른 남편들처럼 아내를 믿거니 하고 돈을 맡겼던 그냥 평범한 가정이었죠. 근데 지금 와서 이렇게 되돌아보면 1년에 한 번쯤? 2년에 한 번쯤? 이렇게는 내가 들어온 급여가 얼마였고 얼마가 모아졌는지, 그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 한 번쯤은 점검을 했어야 되지 않나. 물론 이제 결과론적인 거죠. 누가 이럴 줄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혼 소송을 하면서 이렇게 정말 안타까울 때가 언제냐 하면, 배우자를 너무 믿는 분들, 맞아요. 그래야 되는데 그 너무 믿는 분들이 당하면 너무 크게 당한다는 거예요. 이분 지금 빚 빼고 나면 뭐 남는 게 있겠어요? 이렇게 그냥 정말 성실히 산 죄밖에 없는데 월급에서 용돈 안 가져가는 남편 드물잖아요. 근데 그랬는데 본인은 왜 이렇게 빚더미에 앉아야 되는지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젊은 분들한테 권하고 싶기는, 우리 가정경제가 어떻게 가고 있고 돈이 얼마나 모아졌고 채무가 얼마나 상환되고 있고 자녀 교육비가 얼마 정도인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건지 부부가 서로 의논하고 점검하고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사연을 보내주신 이 남편분 굉장히 힘드실 것 같고 마음이 쓸쓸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번째로 이혼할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을 해보시고, 안 한다 그러면 아내를 잘 설득을 해서 이 난국을 좀 타개를 할 방법을 함께 모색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혼을 하신다라고 하면 소송을 제기하셔서 본인의 정당한 권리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